호감도 퀘스트하는 팁 알려드릴게요. 우선 호감도 아이템이 있는데 아이템이 여러 종류잖아요. 근데 NPC마다 같은 호감도 아이템을 주더라도 호감도 상승치가 달라요. 지금 여기 루테란 성에 있는 비비안인데 보시면은 투명한 진주가 132예요. 132. 근데 옆에 네리아 보시면은 호감도가 120이 올라요. 12 차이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 고급 호감도 아이템 하나 차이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뒤에 2짜리 붙은 것들 있죠? 2나 뭐 4나 하여튼 뒷자리에 붙은 아이템들 있죠. 첫 번째 숫자가 0이 아닌 1, 2, 3, 4 이렇게 있는 것들, 그것들은 무조건 얘들한테 줘야 돼요. 그래야 호감도를 더 빨리 상승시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을 보시고 걔한테 가 보시고 호감도가 다른 아이들보다 높다, 다른 NPC들보다 높다 그러면은 걔한테 주셔야 돼요. 근데 자기가 이 호감도를 다 할 거다 그러면은 이렇게 주시는 거고, 아니면은 호감도가 한 명한테 몰빵 할 거다 그러면은 그냥 이런 거 무시하고 주셔도 상관없어요. 얘도 지금 132죠. 이게 6포도 12, 6포도 얘한테 줘야 되는 거고, 나머지 20인데 이거는 24, 등심이 24예요. 이것도 보시면 이제 맥주 1000, 이거 브로치 이런 것도 120인데 이건 132, 이것도 120인데 144, 이렇게 보시고 주시면 돼요.